교육 들어서 이제 출근. 예! <laughs> 오늘 가영이 만나러 가영이 선물도 챙기고. 어떤가요? 차 졸라 막힘. 교육 이제 끝남. 아, 참아 죽는 줄 알았어. 최악이야. 아후, 다신 듣고 싶지 않구만. 내일 또 들어야 돼. 이건 아닐 거야. 이건 아닐 거야. 아저씨 가고 싶어. 아, 빨리 가야 되는데 차가 너무 막힌다. 와. 안녕. 대갈이랑 지민이 만나러 가는 길. 대갈 선물. 에뛰드 하우스 갈 거예요. 에뛰드 하우스 갈 거예요. 뭔데 이거?
자몽 honey black tea 내꺼 지민이꺼
쿨라임. 수빈이 거. 따. <laughs> 대가리 준. 가 샌드위치. 양이 작네.
오늘의 노래 리스트 칵테일의 사랑. 어휴. 나의 울적한 날에 거리를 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. 짜파게티 먹을 거얌. <laughs> 내가 뽀갠 거 아임. 뽀개져 있었음. 나 원래 뽀개서 먹는 스타일 아임. 맛있겠다. 슝. 먹어볼까요?
이제 씬 정리랑 마킹 같은 걸 해서 이제 갖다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일반적으로 배우분들이 알아서 해놓죠.
자!
보통은 이제 대사를 외워야 되니까 제가 나오는 분량을 체크를 하고 그 씬별로 이제 뭐 감정도 적고 하는데 처음에는 제가 우영이한테 이거는 진짜로 하지 마, 이건 어차피 내가 다시 해야 돼라고 얘기했다가 근데 이제 오히려 이 친구랑 제가 현장에 나갔을 때 원래는 이제 제가 오늘 이 씬 내가 뭐뭐 찍는.
안녕. 장 보러 갑니다. 장바구니로 오늘은 쓴다.
너 가자. 김치 뚜껑. 이거 뚜껑.
위에.
안 먹어봅니다.
미쳤다, 맞지? 집들이.
소주 묻나?
와, 이렇게 한 거 처음이다, 음식을.
어 진짜. 원래 그냥 시켜서.
집들이, 시켜서 했는데.
당연히 이리 해야지 무슨?
난 시킬 줄 알았다.
당연히 이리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
얘도 부족하다.
많이 드세요.
더 해라 더.
기호 형님이 잔소리 해가지고 했다, 이거. <laughs>
아니?
오늘 커피 다 먹어가지고.
내일 아침에 주라.
야, 우리 집 잡고 내일 아침에 드세요.
니 없잖아.
나도 커피 안 먹잖아 어차피.
니 몇 시에 가는데?
내라고?
어. 아, 지금 보고.
<laughs> 내 먹게. 아씨. 김영호 그래.
너무 가깝다.
아, 이래.
아, 핸드폰 됐죠.
내한테 내는 게 아니잖아.
그럼 나 여기서 할까?
어, 그래도 해라.
내 뒤돌아서
15만 원 내기 하자.
내가.
뭔데?
아, 어려워. 아씨.
와, 언제 하고 했노?
아니다.
니 뭘 세우는데 이거?
에이, 술이 들어서 못하겠다.
못하겠다 이거.
셋이서 하겠다.
아니, 다시 해라, 다시.
니 뭐 회사에서 이거 알아?
아니다, 처음에 나 너무
다시 해라, 다시, 다시.
아, 근데 김영호 진짜 잘한다.
형님.
그래서 안 했다니까.
다시 해라, 다시.
이거를 몇 년째 썩혀뒀다니까 이거를.
아니, 형님. 아니, 누구 형님 맞나?
내가 내겠지. 내가 안 한 지 오래됐다.
맞다.
안 한지 오래됐대.
어,
맞나?
어.
맞다. 드디어.
아닌데?
왜, 뭐가 있대?
빨판 놓쳤건.
아, 뭔데? 뭐, 안 맞으면 여기 와서. 마, 차를 제대로 세웠는데, 주차를.
내가 잘못했는데. 내가 똑같길래 베테랑 똑같지?
편지 한 개가 달라. 초반에 한 개하고 끝이다.
나 세 개.
아, 미안. 이제 여자들 많이 올 때 너들 왔으면 괜찮았을 텐데, 여자들 다 나갔거든.
요새 여자 없다는데.
어.
껴줄 수도 있어.
아, 눈이 부시다. Hi, 오늘 우리 집 앞에 공원 이름은 모르겠다. 공원 산책 나가는 중.
활용, 아니. 대원.
대원공원. 그럼 나가서 또 찍겠습니다. 인생 역전을 꿈꾸며 산책 가기 전에 로또 사기.
내 돗자리. 배드민턴 치러 가장.
너무 싫어하는데 우리는 또 이제 오. 생각 안 맞다. 니도 배웠잖아.
안 됐다.
됐다. 가져오자. 일로 와봐. 실래.
나가자, 고고.
고고.
내려와. 가자.
먹고 싶은 게 없어.
맹성해.
어. 뭐라고? 아니.
그러면
물 먹을까? 서야, 빈 어딨어, 빈? 거기 있네.
아, 애기 물 있대. 수민아, 거기 애기 물 좀.
아, 그 뭐야? 엄마 주세요.
억지 웃음 짓지 마.
우리는 김해 원래 쇼핑하러 가는 중.
쇼핑하러 가는 날.
참고로 비싼 건 못 사고.
거의 안 산다고 해야지.
뭐 양파 올리고 무슨 안 올리나?
무슨? 아니, 나 무슨 안. 어? 젓가락질 못한다는.
어떤데?
그냥 너무, 너무 맛있다.
존맛?
먹을래?
어.
없는 줄 내가 알았겠나? 올려서? <gasps> 진짜 못생겼다, 뭔가. 맛있나?
나가사키 라면 맛있나? 진짜 맛있다고?
진심.
진심? 진아 빨리 먹어봐야겠다. 국물 맛 어떤데?
아, 해장각.
진짜?
어.
어.
안녕. 우리는 이제 <laughs>
안녕. 오늘 하루 무표정 짓지 않기.
아니지, 오하루?
어?
계속이잖아.
그래.
이제 무표정으로 얘기하면 땡콩 맞기로 했는데 방금 또 맞음. 정색 엄청 해가지고. 또 정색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노래 무슨 노래는
<laughs> 정색하면 안 된다.
정상에서 부르는 거지.
안녕. 밥 먹으러 간다.
우리는 물에 먹을지 해 먹을지 고민 중. 뭐 먹지?
안녕. 오늘 새로 산 티.